햇살이 꽃잎을 깨우는 사월, 하나님이 깨우신 새순교회의 꽃잎 같은 시간들을 어울림을 통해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은 큐티학교 수료식입니다. 총 열일곱 명의 수료자가 배출된 이번 큐티학교는 하나님의 위대한 이야기와 날마다 만나는 삶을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배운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정한 구별된 시간에 일상을 잠시 멈추고 기도로 시작해 말씀 안에 머물며 다시 기도로 마무리하는 묵상의 여정이 삶의 열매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고사리 손으로 조물조물. 유년부에서는 요리 축제가 열렸습니다. 아이들이 서툰 솜씨지만 정성을 가득 담아 부모님께 대접할 주먹밥, 샌드위치를 만들고 유년부의 각 가정이 함께 모여서 교제를 나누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유년부 선생님들이 학부모님들과 마주하고 교제하며 부서와 가정이 이어지는 기회가 마련되어 더욱 의미 있었습니다. 이 은혜가 가정에 흘러가 가정이 예배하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로 성숙해 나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 초등부에서 서대문 형무소에 다녀왔습니다. 억울한 옥살이를 견뎌냈던 독립운동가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 깊이 슬퍼했고 또 감사했습니다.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배우는 것을 넘어 기독교 세계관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실천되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삼일운동 민족대표였던 기독교인들을 통해 신앙이 삶 속에서 정의를 실천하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교사로서 우리 아이들도 신앙이란 단순히 교회 안에서만 지켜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희망을 주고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임을 알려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교구에서는 삼월부터 대심방이 진행 중입니다. 사랑교구는 심방은 사랑을 싣고, 은혜교구는 행복 순살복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성도님들의 각 가정과 사업장, 그리고 교회에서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순장님들의 귀한 섬김과 성도님들의 참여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남은 대심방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The Ten Commandments. 영어 예배부에서는 지난 여덟 달 동안 암송한 십 계명을 돌아보는 암송 발표회를 진행하였습니다. 팀별로 진행된 발표회이기에 서로를 격려해주고 쉽게 외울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내는 모습들이 보였습니다. 그동안의 아이들의 노력과 열정이 드러났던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십 계명을 소리 높여 암송하는 천사 같은 아이들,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함께할 수 있어 감사했고 주님이 이 영광을 받으실 거라 생각하니 기쁜 하루였습니다. 언어가 확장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이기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영어 예배부 학생들이 기대됩니다.
진리에 뿌리 내리라. 웨이브 제자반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신앙생활을 해봤지만 알지 못했거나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을 바로잡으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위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아가려 합니다. 저마다 실망할 기대 속에 살아가던 한 사람 한 사람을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웨이브 청년들의 이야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기쁨 가득한 조이데이! 중등부는 매월 마지막 주 조이데이로 중등부 전체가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번 조이데이엔 피구와 식사 교제를 진행하여 겨울을 보내고 따스한 날씨를 함께 맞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서로의 이름을 불러가며 파이팅을 외치는 학생들의 모습에서 따뜻한 교회 공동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세 가족이 함께하여 중등부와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어 더욱 joyful했습니다. 웨이브의 첫 번째 찬양 예배 overflow wave가 진행되었습니다. Overflow Wave는 찬양의 기쁨이 넘치는 시간, 은혜가 흘러넘치는 시간이 되고자 다섯 번째 주마다 진행되는 웨이브의 찬양 예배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길 기뻐하는 많은 지체들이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예배 후 화이트 웨이브는 과천 국립현대미술관으로 이동하여 모임을 진행하였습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문화생활을 누리며 함께 교제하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블루웨이브는 라운지에서 순을 넘어 또래와 친해지는 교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공간에서 예배했지만 서로 알지 못했던 청년들과 한 공동체가 되어가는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끝으로 새순교회의 일정을 안내드립니다. 교회를 위해 함께 기도해주세요. 사랑합니다.